어, 저번 영상에서 간단히 영상 설명란에 첨부한다고 했었던 건데요. 그 강화장치. 이게 다시 생각해보니까 내용이 꽤 길어질 것 같아서 따로 녹화를 해봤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강화장치 자체를 rework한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게임에 총 여섯 개의 강화장치 슬롯이 있고 각 슬롯마다 어, 다양한 강화장치들이 있는데 이 중에 몇몇 개들만 이제 주로 사용이 되곤 하죠. 주로 오 번 강화장치에는 은신 equip, 그리고 삼 번 강화장치에는 뭐 부함포나 주함포 집탄 강화장치 이런 거 말이에요. 이런 과도한 효율을 가진 강화장치를 좀 조절을 함으로써 다양한 게임 플레이 스타일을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물론 아래에서 설명할 모든 것은 초기 기획안에 가깝고 실제 게임에 추가될 때는 다를 수가 있다고 해요. 일단 국가별 전용 equip이 사라집니다. 뭐 미국 전함들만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강화장치 두 개 이런 게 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부함포 분산 사십 퍼센트 감소, 부함포 사거리 이십 퍼센트 증가, 주함포 회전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어뢰발사관 회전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주함포 최대 분산도 사십 퍼센트 감소 효과가 붙은 개사기 일본 저티어 골쉽 전용 강화장치도 삭제되고 이 효과는 이 강화장치를 낄 수 있었던 함선에 한해서 내장을 시켜준다고 해요. 그 밖에 강화장치가 현행 여섯 슬롯 시스템에서 오 슬롯 시스템 체제로 개편이 된다고 하고, 변경 차트는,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거 보시면 됩니다. 어, 지씨가 주함포, 피엠케이가 부함포, 티에이는 어뢰발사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도 이게 차트를 제대로 안 봐서 같이 보자면, 어, 일 번 강화장치에서는 삼 티어 이상부터 쓸 수 있고요. 뭐 이거는, 어, 의외로 주함포 쿨감, 주함포 재장전 시간 삼 퍼센트 감소가 여기 붙었네요. 일 번 강화장치. 그리고 어뢰발사관 재장전 시간 오 퍼센트 감소 효과도 붙었고, 이 번 강화장치는 오 티어부터 쓸 수 있습니다. 주함포 회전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 주함포 사거리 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주함포 최대 분산도 오 퍼센트 감소, 어, 주함포 회전속도 오 퍼센트 증가. 이거 육 번 equip에 있는 게 좀 효과를 덜, 아 잠깐만, 이거 장전시간 감소가 아니구나. 좀 효과가 섞이긴 했나 보네요. 그리고 어뢰발사관도 똑같은 효과가 붙었고, 이게 피엠케이 부함포죠. 부함포 최대 사거리 이십육 퍼센트 증가, 그리고 최대 분산도 이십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대공 효과도 붙-, 붙었네요. 대공, 장거리 대공 디피에스인가 피해량인가 하여튼 오십 증가에 함선 피탐지 삼 점 이 퍼센트 감소가 붙었네요. 이거는 부함포 활용하라고 좀 붙여준 것 같고, 그 다음에 엔진 고장이랑 조타 고장 확률 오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어, 그 복구 시간 오십, 오십 퍼센트 감소 효과가, 어, 이 번 슬롯에 있고요. 그 다음 삼 번 슬롯 육 티어부터 쓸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화재 침수 지속시간 짧게 해주는 거고, 그리고 엔진 최대 속-, 그 출력 도달 시간 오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조타 이십 퍼센트 감소, 공습 쿨 타임 이십 퍼센트 감소, 공습 함재기, 어, 체력 이십오 퍼센트 증가, 폭뢰 피해량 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폭뢰 쿨 타임 오십 퍼센트 감소. 마지막 어, 항공순양함, 항공전함, 항공구축함, 그리고 이 서버에는 항공잠수함도 있죠. 걔네를 위한 강화장치고, 항공기 오 퍼센트 준비시간 감소, 편대 속력 오 퍼센트 증가, 마지막으로 함, 그 항공기 체력 십오 퍼센트 증가 효과가 붙었고요. 마지막 사 슬롯 팔 티어부터 사용할 수 있고, 조타 강화장치, 어, 조타 시간 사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조타 수리 시간 팔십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아, 피탐지 강화장치가 여기로 왔네요. 근데 효과가 십 퍼센트 감소해서 칠 퍼센트 감소로 줄었습니다. 대신 여기 부함포 equip이랑 같이 끼면은 어, 십 점 이 퍼센트가 줄어들겠네요. 그리고 방뢰 시스템, 이거는 거의 아무도 안 끼는 그런 거였죠. 어, 어뢰 강제 탐지가 이 킬로미터로 바뀌고, 기뢰 탐지는 일 킬로미터, 그리고 뭐 폭뢰, 그리고 어뢰 기뢰에 받는 피해량 십 퍼센트 감소 효과, 흥미로운 게 붙긴 했네요. 그 다음에 소모품 강화 장치는 소모품 지속시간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 어, dispel projectile, 아, 뭐지? 나한테 날아오는 포탄의 분산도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인가? 만약 그 효과면은 이건 너무 강력한 것 같은데? 백발백중이 십 퍼센트 주함포 분산 감소 아니었나요? 근데 얘는 그 반대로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 이거는 너무 강력한 효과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슬롯 구 티어부터 사용할 수 있고, 주함포 십 퍼센트 사거리 증가, 주함포 재장전 시간 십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부함포 장전 시간 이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어, 아까랑 똑같이 장거리 대공 피해량 칠십오 증가, 장거리 이거는 버블 피해량 삼백 증가 같고요. 그리고 버블 두 개 증가. 마지막 어뢰 발사관은 어뢰 장전 십 퍼센트 감소, 어뢰 뭐야, 어뢰인데 왜 지씨가 붙었지? 이게 지씨가 주함포거든요. 어, 주함포 분산도 육 퍼센트 감소가 붙었네요. 뭔가 강화장치 이름이랑 효과랑 좀 매치가 잘 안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다섯 슬롯 체제로 개편이 된다고 하고, 효과는 이제 초기 버전이니까, 어, 나중에 게임에 정식으로 추가되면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항공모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제가 띄워놓을게요. 어, 다 보이나? 어, 이런 식으로 띄워놓을 테니까, 어, 잠깐 화면 멈추고 보시면 감-, 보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항공모함을 안 타가지고. 자, 그 다음에 잠수함도 이렇게 바뀝니다. 잠수함도 살짝 멈춰 놓을 테니까 이거 스페이스바 눌러서, 어, 영상 일시 정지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내려갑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현재 강화장치 시스템에도, 아, 이건 그냥 비교를 하는 거네요. 음, 이거는 그냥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Related Change, 뭐 관련 변경사항, 특별 강화장치 있죠. 그 소모품 강화장치 같은 거, 그것도 이제 좀 개편이 됩니다. 엔진 가속기, 소나, 레이더, 대공방어 사-, 소모품 강화장치 얘네는 일 슬롯으로 이동하고, 연막, 피해 복구반, 정찰기 소모품은 이 슬롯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정찰기 강화장치에는 정찰기 쿨감 삼십 퍼센트 효과가 추가로 붙고, 댐컨 강화장치는 지속시간 증가 효과 대신 절대값 십 초 증가 효과로 바뀝니다. 그 다음은 흔히들 전퀴입이라고 부르는 강화장치인 고유 강화장치도 싹 개편을 하더라고요. 이게 육 슬롯에서 오 슬롯으로 바뀌니만큼 전킵 장착 슬롯 위치만 바뀌는 게 아니라 효과도 이제 좀 밸런싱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화면에 띄워놓을 테니까 천천히 읽어보시면 됩니다. 하바롭스크는, 어, 주함포 사거리 보너스가 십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줄은 대신에 네 번, 아, 사 번 슬롯으로 옮겨갑니다. 사 번 슬롯이, 어, 여기 있죠. 이러면 얘네가 이거를 껴서 추가로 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전통적으로 소련 구축함들이 주함포 사거리 강화장치를 못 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걸로 동시에 올릴 수 있을지는 나중에 패치가 되어 봐야 알 것 같고요. 음, 기어링, 어, 마스킹 보너스가 뭘까? 이게 피탐지 십오 퍼센트 감소인가? 어, 마스킹이 뭘까요? 아, 마스킹이 아마 은신 수치인 것 같아요. 십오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감소했고, 제도이도, 어, 조금 효과가 줄어들었고, daring은 이건 또 visibility라고 적혀있네. 어, 어뢰 피해량도 살짝 줄긴 했네요. 힌덴부르크는 이제, 어, 모든 무장에 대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 수리 시간 보너스가 지금은 한 포만 적용되는데 이제는 어뢰 발사관 이런 데도 적용이 되나 봐요. 그 다음에 오슬롯에 장착할 수 있는 건 그로조보이. 음, 어, 주함포 회전속도 페널티가 사라졌고, 시마카제 어뢰 발사관 고장 확률 페널티가 줄, 없어졌고, 어, 모스크바도 그 포탑 회전속도 이십 퍼센트 페널티가 십 퍼센트로 절반이 됐네요. 그리고 하우덴리우 이것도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그 공습 쿨감이 반 줄어들었고, 전체적으로 버프를 먹은 건 거의 없는 것 같다. 그 페널티를 없앤 거 빼면은. 어, 야마토 이거는, 어, 좀 큰데? 주함포 최대 분산도가 칠 퍼센트 감소가 아니라 십삼 퍼센트 감소하고 포회전 페널티가 사라졌대요. 이거는 상당히 괜찮네. 그 다음에 크렘린도 주함포 그 최대 사거리 감소가 십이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줄어들었고요. 하여튼 이렇게 전킵들이 개-, 어, 좀 효과가 달라졌고, 그 다음 제가 이 영상을 또 따로 녹화를 하겠다고 결심한 가장 큰 이유, 어, supership 강화장치, 초군함 강화장치가 추가가 됩니다. 방금 위에서 사라진 여섯 번째 슬롯이 초군함에 한해 부활을 하는데 어, 이게 효과가 좀 미쳤습니다. 아마 이게 우리 글로벌 서버에서는 안 들어왔으면 하는 소식인데 어, 한번 살펴봅시다. 이미 십일 티어 수준이 아니라 십이 티어, 십삼 티어급 성능을 자랑하는 놈들한테 이 강화장치를 끼우면 이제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기존 정규 트리들이랑 성능 차이가 나게 될 거예요. 전함, 순양함, 구축함이 낄 수 있는 강화장치는 총 다섯 개입니다. 일단 어... 이 강화장치를 내면서 어떤 변명을 들고 왔는지 보자면 어, 초군함들이 정규 트리의 강화된 버전이 되도록 의도가 되었고 어, 특징 및 추가적인 메커니즘 면에서 실제로 이전 계통도들 함선들보다 강력하기는 하답니다. 하지만 어, 여기서부터 좀 웃긴데 통계적으로 초군함들이 십 티어 함선과 비교해서 눈에 띄는 강력함이 보여지지 않아서 초군함 강화장치를 개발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군함들이 자기들 의도했던 것보다 약해 보이니까 이런 강화장치를 추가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초군함 전용 특수 능력을 없애도 모자랄 판에 이런 패치까지 시도하는 거 보니까 어, 코라블리는 서비스 종료다. 자, 그러면 효과들을 어, 살펴봅시다. 일단 순양함, 전함, 구축함 이 수상함들만 낄 수 있는 강화장치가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보자. 일 번 강화장치는 주함포 분산 칠 퍼센트 감소, 어뢰 맥댐 십 퍼센트 증가, 모든 소모품 쿨감 이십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신속 피해 복구반 쿨감 이십 퍼센트가 붙어있고요. 이 번 강화장치는 최대 부함포 피해량 십오 퍼센트, 그리고 함선 및 최대, 항공기 최대 체력 십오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고, 삼 번 강화장치에는 수리반 쿨감 이십 퍼센트, 모든 소모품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조타시간 이십 퍼센트 감소. 사 번 강화장치는 주함포 사거리 팔 퍼센트 증가, 주함포 포탄 피해량 오 퍼센트 증가, 어뢰 속도 칠 퍼센트 증가, 화재 침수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 감소. 마지막 오 번 강화장치는 주함포 분산 십일 퍼센트 증가, 장거리 대공 피해량 백 증가, 대공버블 네 개 증가, 엔진 출력 도달시간 삼십삼 퍼센트 감소. 이렇게 다섯 개를 내놨는데 진짜 어, 솔직히 그 어떤 걸 들고 와도 말도 안 되는 효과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그냥 하나하나가 개사기 강화장치예요. 그 다음 항공모함은 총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편대 무장 피해량 십오 퍼센트 증가, 장거리 대공 피해량 백 증가, 편대 소모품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 증가, 편대 소모품 사용횟수 일 회 증가. 이 번 강화장치는 편대 무장 분산도 십 퍼센트 감소, 항공어뢰 신관 작동거리 십 퍼센트 감소, 편대 속도 오 퍼센트 증가, 항공기 정비시간 십 퍼센트 감소. 마지막 삼 번 강화장치로는, 어, 항공기 적재량 다섯 대 증가, 함선 및 항공기 체력 십오 퍼센트 증가, 편대 소모품 쿨감 이십 퍼센트, 편대 소모품 사용횟수 일 회 증가. 역시, 어, 수상함 버전과 마찬가지로 그냥 개사기 버프만 가득가득 넣어놨고요.
마지막 잠수함 강화장치도 역시 항공모함과 마찬가지로 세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번 강화장치에서는 어뢰 맥댐 십 퍼센트 증가, 소모품 쿨감 이십 퍼센트, 잠수력 십오 퍼센트 증가. 이 번에서는 어뢰 속력 칠 퍼센트 증가, 잠수력 회복속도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함선 및 항공기 체력 이십 퍼센트 증가. 마지막 삼 번 강화장치에서는 어뢰 분산도 십 퍼센트 감소, 소나핑 쿨감 십오 퍼센트, 그리고 소나핑 피격 구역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 증가, 마지막으로 모든 소모품 지속시간 십오 퍼센트 증가. 진짜 우러전 개전 이후에 워쉽이랑 코라블리랑 이제 개발팀이 분리되면서 솔직히 개인적으로 코라블리 쪽 개발진이 조금 더 일을 잘한다고 생각했고, 어, 실제로도 이게 주요 커뮤니티 의견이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 믿음이 진짜 빠른 속도로 깨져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이번 초군함 전용 강화장치가 쐐기를 박지 않았나 싶네요. 그냥 거의 간단히 말해서 옛날 지금 연구처 시스템의 초기 개발한 그 파라곤 시스템과 비슷한 동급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개발 컨셉을 들고 왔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안녕.